자살 유족분들은 삶에 있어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극단적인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. 견딜 수 없는 극심한 고통에 빠지면 어떤 사람들은 죽고 싶다는 생각을 일시적으로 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자살로 이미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고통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는 유족분들은 내가 죽으면 남은 가족들은 더 큰 고통에 빠지게 된다는 생각에 고통스러운 시간을 힘겹게 버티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결국 죽음과 삶의 경계에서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, 우리 가족을 위해 힘겹게 싸워나가는 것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족은 상실을 경험하지 않은 일반인보다 자살로 사망할 가능성이 남성은 팔 점 삼 배, 여성은 아홉 배가 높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이러한 고통스러운 시간을 혼자 견뎌낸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가혹하죠. 만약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그 슬픔도 장기화되거나 또 정신건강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유족이 버틸 수 있는 힘의 원천은 무엇일까요? 그 고통을 함께할 수 있는 위로의 대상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. 그 위로의 대상은 바로 가족일 수도 있고 또 성직자일 수도 있으며 정신건강복지센터나 자살예방센터의 담당 선생님, 나와 같은 아픔을 겪은 유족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어디에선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이후에 상실의 아픔에 힘겨워하시는 유족분들이 있다면 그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도움의 원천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